자, 이번에는 그 포토커플러에 대한 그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회로에 보면 우리가 절연 목적으로 포토커플러라는 소자를 많이 쓰거든요. 근데 그 포토커플러는 일반 아이씨랑 달리 제조사가 아주 다양하진 않아요. 생각외로. 보통 시장에서 많이 보이는 제품들은 음, 샤프 거 아니면 도시바? 뭐 가끔 페어차일드나 뭐 몇몇 회사가 있긴 한데 뭐 유명하진 않지만 뭐 대만 회사, 중국 회사. 근데 여기서 그냥 우리가 보통 그 도시바 걸 많이 쓰니까 도시바 걸 얘기를 할게요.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도시바나 이런 뭐 엡손, 엡손인가? 그냥 샤프 이런 데는 일본 회사잖아요. 그래서 데이터 명명법, 그러니까는 아이씨의 ordering name이 뭐 우리 저 같은 경우에 티아이라든가 뭐 엔엑스피라든가 에스티 것처럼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거나 이러진 않습니다. 그래서 주문할 때, 그러니까 회로도에 부품 이름 적을 때 좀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설명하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우선 우리 연구실에서 쓰이는 포토커플러 중에 한 종류인데 티엘피 이구삼이라는 소자입니다. 실제로 이 포토커플러의 이름은요, 티엘피 이구삼에서 끝이에요. 끝. 뒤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. 없는 거 때문에 설명하는 거겠죠. 자, 그럼 실제로 여기서 끝나는 것이냐가 아니라 이런 포토커플러는 끝에 current transfer ratio라고 하는 CTR 특성이 있어요. 근데 없는 것도 있습니다. 가끔은. 조심하셔야 돼요. 근데 대체적으로 포토커플러는 다 CTR 특성이 있어요. 심지어는 씨티알이라고 부르진 않지만 자세히 보면 씨티알이야. 그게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알고서는 부품을 주문해야 돼요. 어, 뭐 입력 테스트하는 방법은 다 틀리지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입력에다가 우리가 일 차 측 입력에다가 어떤 전압과 전류로 입력을 했을 때, 했을 때 그거에 상응해서 나오는 이 차 측 아이씨 collect current의 비율. 근데 이게 min이랑 max가 있거든요.
이게 좀 중요하죠. 그래서 잘 보면은, 잘 보면요, blank는 뭐냐면 이 폭이 굉장히 커요. 그러니까 많이 나올 때도 있고 조금 나올 때도 있고, 그죠? 근데 이 뭔가 notation이 붙으면은, notation이 붙으면 뭔가 얘랑 얘랑 격차가 좀 점 점점 줄어듭니다. 격차가 완전 줄진 않아요. 줄어든다는 게 중요한 거지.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연구실에서 이제 많이 쓸 때는 어, 보통은 이 mean값, 어차, 어차피 맥시멈 값은 잘 나오는 거 좋죠. 좋은 건데 이 mean값이 뭐냐가 되게 중요해요. mean값이 뭐냐가. 그래서 보통은 요 조건에서라면 저는 비엘을 고르겠습니다. 아니면 비엘엘 고르던가. 근데 이게 좋은 만큼 시장에 잘 없겠죠. 그래서 보통은 지비가 많습니다. 일반적으로. 이유는 뭐, 그 이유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되게 부품 만드는 것마다 특성이 다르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, 사실 가장 좋은 조건으로 살려고 해도 또 잘 없어요. 항상 이 중간 거 어디쯤이가 많아요. 항상 지비, 지알 이런 게 많아요. 아예 blank가 많던가. 그래서 포토커플러를 주문할 때는 반드시 뒤에다가 그 CTR 특성과 관련된 그 이름을 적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확실히 그 부품이 들어옵니다. 확실히. 참고적으로 우리가 이구삼 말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로에서 많이 쓰는 피씨 팔일칠이라는 제품, 이거는 샤프사 데이터 시트인데, 이를 보면은 뭐 샤프 거예요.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, 얘도 뭐 이제 씨티알이라고 표현하진 않아요. 근데 딱 보면 테스트 컨디션 있죠? 그 아이씨 있죠? 아이씨. 그 딱 요, 요거 뭐예요? 요 두 개 관계가 씨티알입니다. 일 차 측에 이렇게 했더니 이 차 측에 이렇게 나오더라. 중요해요. 그래서 대체적으로 피씨 팔일칠은 이게 맨 위에 이게 blank, blank고 A, B, C, D로 나뉘어요. A, B, C, D로. 누가 뭐래도 가장 좋은 건 D죠. 최소 십오 밀리미터가 나오는 거고 최대 삼십까지 나오니까. 물론 조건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. 그러니까 요게 가장 지금 민감한 놈이에요. 민감. 얘는 둔감.
그래서 내가 쓰는 어떤 어플리케이션 특성에 맞게 쓰는 거죠. 우리가 피드백 할 때는 그 아이에프에 대해서 아이씨가 민감하게 반응한 게 좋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보통은 CTR 특성이 높은 놈을 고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회로할 때 뒤에 이 전류 변환을 하는 옵션들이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인지하시고, 이게 포토커플러 이름, 포토커플러 이름 뒤에다가 반드시 CTR 이거를 명시를 안 하면은 blank고 있으면은 명시적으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항상 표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은 시장에서 아무거나 있는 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와 다른 예상치 못한 특성을 가진 씨티알이 막 들쭉날쭉한 게 들어와서 제품 불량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유념하셔서 쓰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